여러분 중에 혹시 뱃가죽이 아파 보신 분이 계시나요? 저는 얼마 전에 갑자기 뱃가죽이 불에 타는 것처럼 너무 아픈 거예요. 어디 살짝 스치기만 해도 소스라치게 화끈거리면서 아프고요. 어딘가에 살짝 닿이기만 해도 예리한 무언가에 오리오리 찢기는 듯한 통증이 멈추지 않는 거예요. 갑자기 왜 이러지? 참 이상하네. 어디 아프려고 이러나? 혹시 전조증상 같은 거 나타나느라고 이러나? 에이, 며칠 지나면 괜찮겠지 했는데 이게 시간이 가면 갈수록 점점 심해지는 거예요. 그렇게 한 4일 정도 되니까 하루 24시간 동안 통증이 계속해서 멈추지 않는 거예요. 처음에는 윗배 쪽에만 아팠었는데요. 이젠 뱃가죽 전체가 다 아픈 거예요. 그렇게 더 이상 견디지 못하고 병원에 갔는데요. 의사 선생님이 딱히 뭐라고 진단을 내릴 수가 없다고 하시면서 진통제와 소염제를 주시면서 혹시 대상포진일 수도 있으니까 지켜보자고 하셨어요. 그래서 저는 그냥 선생님이 주신 약을 먹지 않고 제가 만든 환약과 약초물을 그냥 먹었어요. 그래 먹었더니 아픈 강도가 조금씩 약해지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렇게 약을 한 일주일 정도 먹었는데요. 통증이 멎었고 더 이상 아프지 않았어요. 네, 지금은 아프지 않고 잘 지내고 있습니다.
11일 동안의 끔찍했던 통증을 아마도 평생 잊을 수 없을 것 같고요. 사는 동안에 두 번 다시 아프고 싶지 않는 그런 질환인 것 같아요. 너무도 끔찍하게 아팠기에 그 증상에 대해서 찾아보았는데요. CRPS라고 하는 복합 부위 통증 증후군 증상하고 제가 아팠던 증상이 너무 비슷하더라고요. 복합 부위 통증 증후군에도 어떤 식으로든 치료 방법이 있을 거예요. 아프신 분들 모두 힘내시고 하루빨리 그 소름 끼치는 통증에서 벗어나시기 바랍니다.